열심히 저한테 댓글을 다는, 유튜브에 댓글을 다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댓글이 너무 정성스러운 거야. 이게 내 영상을 보지 않았으면 달 수 없는 댓글이에요. 제 영상이 1분 미만이거나 1분짜리거든요. 근데 댓글은 한 5줄에서 10줄이야. 그래서 누군지는 모르겠어. 왜냐하면 틱톡의 아이디와 유튜브의 아이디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았을까? 이거는 내가 틱톡에서 하는 라이브를 듣지 않고는, 왜냐 오리지널은 틱톡 라이브잖아요. 유튜브는 1분짜리 짤일 뿐이고, 누가 이렇게 내 라이브를 열심히 듣고 유튜브에 댓글을 달았을까를 지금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대댓글을 달아야 되는데 아주 지금 황송해가지고 지금 무슨 말을 달아야 될지 지금 모르겠어요. 정성스러운 댓글을 달고 있어요. 마치 나의 내면을 침투한 듯한 문장으로 댓글을 달고 있어가지고 라이브도 좀 더 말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유튜브에 올리는 건 기록이잖아요. 평생 남는 거잖아요. 내가 죽기 전에 삭제하지 않으면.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댓글을 엄청 정성스럽게 달아주신 분이 혹시 지금 이 50명 중에 계시면 너무 감사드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트만 누르고 대댓글을 안 달고 있는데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한 번만 단 게 아니고 여러 개를 달아놔가지고 각각의 에피소드는 다른데 댓글을 다 다신 거야. 유럽 얘기 하나 한 대도 달아놓고, 기촌 얘기 한 대도 달아놓고, 농사 짓는 얘기 한 대도 달아놔가지고 저의 라이브를 다 들은 것 같기는 해서 감사하면서도 조심.